아니 형, 저는 분명히 세게 친 것 같은데 드라이버 비거리가 왜 이 모양일까요? 아 진짜 내가 어디 가서 힘으로는 안 지는데.
따이거야, 내가 봤을 때 너는 세게 치고 자시고의 문제가 아니야 임마. 니꺼 드라이버 한번 갖고 와봐.
자, 여기요. 드라이버는 갑자기 왜요?
이거 봐, 이거 봐. 우리 따이거 아주 페이스면을 골고루도 사용하네. 뭐 드라이버 값 아까워서 이쪽 저쪽 다 쳐보는 거야? 이렇게 정타를 못 맞추니까 세게 쳐도 비거리가 그 모양이지. 너 지금보다 살살 쳐도 정타만 잘 맞추면 비거리 30m는 그냥 늘어 임마.
아니 이 형이 진짜 누군 정타 안 맞추고 싶어서 그러나. 그렇게 놀리지만 말고 정타 맞추는 비법 좀 알려줘요.
정타 맞추는 비법은 너무 간단해. 클럽 헤드를 올바른 길로만 움직이게 해주면 되는데,
그게 뭐가 간단해요. 아 그게 됐으면 지금 제가 이러고 있겠어요? 뭐 메시가 드리블을 요리조리 잘하면 됩니다 이렇게 설명하는 거랑 뭐가 달라. 아니 그럼 그 클럽 헤드를 올바른 길로 움직이게 하는 방법을 알려줘야죠.
아니 이 새끼야, 내가 이어서 말해주려고 하잖아. 그러니까 주둥이 다물고 계세요.
네.
자, 클럽 헤드가 올바른 길로 움직이게 하려면 크게 백스윙하고 다운스윙 두 가지를 신경 쓰면 돼. 따이거야, 한번 백스윙 해보자.
자, 해볼게요.
이거 봐, 너는 백스윙 때 이렇게 오른쪽 팔꿈치가 벌어지니까 헤드가 스윙 플레인에서 벗어나 버리지?
스윙 플레인? 그게 뭐예요?
쉽게 말해서 클럽의 올바른 스윙 경로를 스윙 플레인이라고 하지. 어쨌든 네가 오른쪽 팔꿈치가 벌어져 버리니까 다운스윙 할 때 다시 원래의 길을 찾느라 힘들고 제대로 내려오지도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정타 맞추기도 어렵고.
아 맞아요. 백스윙 때 이 오른쪽 팔꿈치가 벌어지는 게 진짜 고질병이에요. 뭔가 더 세게 치려고 하니까 자꾸 팔꿈치가 벌어지는 것 같아요. 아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죠?
자, 내가 쉽게 알려줄게. 기역, 니은, 이걸 만든다고 생각해봐.
기역 니은이요?
그래, 백스윙 top에서 오른손목 힌지를 하면서 기역자를 만들고 오른쪽 팔꿈치는 니은자를 만드는 거지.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는 너의 손목 아래 라인에 팔꿈치를 위치하게 하는 거야. 이렇게 백스윙을 올리면 클럽 헤드를 의식하지 않아도 알아서 예쁜 길로 백스윙이 올라가진다 이거지.
오 진짜 꿀팁. 이렇게 손목은 기역, 팔꿈치는 니은을 만들면 되는구나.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 근데 백스윙 이렇게 하니까 엄청 어색한데요?
그렇지, 그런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백스윙이 안 되는 사람들은 먼저 한 가지에 더 집중하면 좋은데 바로 셋업 자세를 신경 써야 돼.
엥? 백스윙 하는데 웬 셋업 자세? 스윙하기 전에 그 맨 처음 자세 그 셋업 말하는 거예요?
그래 임마, 셋업 때 오른팔의 오금이 정면을 바라보게 하고 그립을 잡아야 해요. 이렇게 하면 그냥 어깨 턴하면서 팔꿈치를 접기만 하면 자연스러운 백스윙 자세가 나오지. 그런데 사람들이 셋업 때 오른팔 세팅을 그냥 대충 해놓고 잡으니까 백스윙하면서 팔꿈치가 벌어지는 등 걸리적거리는 동작이 나오는 거예요.
셋업 할 때 오른팔 오금을 이렇게 정면을 보게 하고 백스윙 때는 그냥 접기만 해라. 어? 이렇게 하니까 아까 형이 말한 니은자가 그냥 자동으로 예쁘게 만들어지네요. 오 쉽다 이거. 백스윙이 그냥 자동으로 돼버리네. 아 근데 형 이거 백스윙 느낌 몸에다가 완전히 학습시키는 방법 없나요? 아 맨날 이 형을 데리고 다닐 수도 없고.
아이, 징그러운 새끼. 너랑 같이 있기 싫어서라도 내가 알려준다.
역시 우리 형 최고다 최고. 빨리 알려주세요.
자, 이름하여 split hand drill인데 이렇게 팔에 간격을 두고 채를 잡는데 오른손은 반대로 잡아봐. 이 상태로 백스윙을 올리면 어깨 턴도 자연스럽게 되고 뭐니 뭐니 해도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는 예쁜 백스윙 자세가 나온다 이 말이지. 요렇게 몇 번 하고 원래 그립 잡아서 백스윙하면 느낌 아주 좋아버려.
아, 이 연습 방법이 자연스러운 백스윙 만드는 연습이었구나. 아니, 이거 하는 사람들 어디서 많이 봤는데 뭐 하는지 몰랐거든요. 자, 이제 다운스윙 때 클럽 헤드 예쁜 길로 내려오는 방법도 알려주시죠.
우리 따이거는 언제 하나를 가르쳐주면 둘을 할까? 자, 다운스윙 때 특히 더 신경 써야 하는 것은 팔이 내 몸통 앞에 와 있게 하는 거야. 팔이 내 몸통 앞에 있게 하는 거는 사실 백스윙 때만 중요한 건 아니고 그냥 스윙 전체적으로 다 중요한 건데 특히 다운스윙 때 더 중요하다 이 말이지.
캬, 팔이 몸통 앞에 있게 해라. 근데 좀 잘 이해가 안 되는데요.
너는 자스가 오만 골프 유튜버는 다 챙겨보면서 한 번도 이해하는 게 없냐 임마.
아니, 이거 제가 이해를 못하는 게 아니라 형 설명이.
그래 그래, 다 내 잘못이지. 아주 쉽게 설명해줄게 이 싸가지야. 자, 많은 아마추어들이 다운스윙 때 잘못하는 동작이 뭘까? 바로 이 배치기 동작이야. 이렇게 되면 뭐가 문제냐? 바로 오른쪽 골반이 앞으로 튀어나가면서 내 팔이 스윙하는 길을 막아버린다 이 말이지. 이렇게 되면 팔이 몸통보다 뒤에 남아있게 되고 이 상태로 스윙하면 헤드가 열려 맞아서 슬라이스가 나거나 슬라이스 나는 게 싫어서 본능적으로 손목을 과하게 쓰면서 훅이 나버려요. 당연히 정타도 안 맞지.
와, 이거 진짜 딱 내 얘기네. 아니, 제 스윙 보고 얘기하는 줄 알았잖아요. 저는 이 힙 턴을 잘해야 하니까 골반 회전을 빡 하려고 한 거죠.
대부분 그래요. 힙 턴한다고 하면서 정확한 힙 턴을 못하고 배치기만 하고 있어요.
아니, 그럼 팔이 내 몸통 앞에 올 수 있도록 하는 힙 턴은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왼쪽 궁뎅이를 신경 써야 돼. 백스윙 때 오른쪽 궁뎅이가 뒤로 빠졌을 거 아니야? 다운스윙 때는 왼쪽 궁뎅이를 뒤로 뺀다고 생각하는 거지. 이걸 완전 과하게 뒤에 있는 의자에 앉는다고 생각하면서 왼쪽 궁뎅이를 뒤로 빼고 골반을 돌려주는 거야. 이렇게 하면 내 몸통이 팔을 막지 않고 헤드가 예쁜 길로 내려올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팔이 편하게 스윙할 수 있고 클럽 헤드도 자연스럽게 예쁜 길로 내려오겠지?
아, 이렇게 한 번에 쉽게 설명해 주니까 얼마나 좋아요. 제가 바로 이해했잖아요. 아, 진작에 이렇게 설명해 주시지. 아, 그럼 이것도 또 쉽게 연습하는 방법 알려줄 거죠?
당연히 알려줘야지요. 이름하여 split hand drill이라고.
아, 뭐야 뭐야. 이거 아까 알려준 거잖아요. 이 형 완전 카드 돌려막기야 뭐야 이거. 맥길이 형, 이제 저 골프 알려주는 거 귀찮아서 연습 방법 하나로 돌려막는 거 딱 걸렸어요. 어쩐지 맨날 연습 방법이 자판기처럼 바로바로 나오더만.
하이 새끼, 이거 진짜 내가 제일 좋아하는 연습인데 임마. 특별히 너한테 알려주는 건데 좀 주둥이 닫고 들으세요 제발. 의심하는 새끼들은 어차피 실력이 안 늘어요.
쉬, 내가 어디 한번 들어볼게요. 뭐 대충 알려주는 거기만 해봐.
자, 아까처럼 스플릿 핸드 딱 잡고 백스윙 올렸다가 다운스윙을 내려봐. 그러면은 임마 자연스럽게 오른팔이 내 몸통 앞에 딱 온다고. 또 거기서 임팩트 자세까지 해봐. 그러면 왼쪽 궁뎅이가 뒤로 빠지지 않고서야 자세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 또 자연스럽게 올바른 힙 턴도 나온다 이거지. 거기다가 이렇게 잡고 백스윙 올렸다 다운스윙을 내리면 팔을 막 엎어치거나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팔이 수직낙하는 느낌까지 다 가져가 버리는 거라고.
참나, 반은 맞는 말 같네요.
하, 자식이 자존심 부리지 말고 연습이나 하세요.
뭐 형이 그렇게까지 부탁한다면야 뭐 한번 연습해볼게요. 어? 이거 뭐야? 내가 의도하지도 않았는데 팔이 내 몸통 앞에 와있고 왼쪽 엉덩이가 뒤로 싹 빠지는 예쁜 힙턴이 나오잖아. 장난 아니구만.
그래 임마, 내가 뭐 없는 소리 하겠냐. 이렇게 하면 이제 클럽 헤드가 올바른 길로 잘 다니면서 정타를 잘 맞출 수 있어요.
아, 난 또 맥길이 형 의심할 뻔했네. 제가 이제 이 느낌 그대로 스윙 한번 해볼게요. 후차! 오, 형 드디어 페이스면 가운데 딱 정타 맞았어요. 아, 정타 맞는 손맛이 이거구나.
아이고, 정타 맞춰서 다행이다. 또 정타 안 맞았으면 지가 제대로 안 한 건 생각 안 하고 나한테 지랄지랄 했겠지. 자, 우리 구독자분들도 정타 잘 안 맞으면 헤드 페이스가 지나다니는 길을 잘 점검해 보세요. 백스윙 때는 오른손목 기역, 오른 팔꿈치 니은 만드는 거 잘 생각하고, 다운스윙 때는 왼쪽 엉덩이 뒤로 잘 빼면서 힙턴하고 팔을 내 몸통 앞에 오게 한다. 이 두 가지 기억하시면 정타 맞추는데 아주 도움 되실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야기한 것 중에 다 까먹어도 이 한 가지는 꼭 기억하셔야 하는데, 그건 바로 앞에 잠깐 이야기한 스윙 중에는 항상 내 팔이 몸 앞에 오게 한다. 이거는 꼭 명심하라고요. 팔이 내 몸 앞을 벗어나는 순간 항상 나쁜 결과가 따라올 거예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가세요.